저쪽 능선에 이제 표지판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길입니다. 여기 저 묘순이바위 표지판까지는 아까 올라오면서 이미 찍은 데라 에, 중복인 것 같아서 안 찍었는데, 이 내려가면서 보는 이 각도에서 보는 성벽이 인상적이어서 어, 안 찍고 넘어가기는 좀 아까워서 어, 뭐 중복이라 해도 뭐 의미가 있는 거니까 다 찍어봅니다. 여기서 보니까 이제 에, 복원된 성벽이 아주 잘 보이네요. 저쪽에 이제 남문치, 예, 지금, 지금 현재 계획은 저쪽 성벽 끝나는 데에 있는 팔각정 같은 게 있는데, 예, 일단 저기까지는 일단 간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저쪽 휴양림 쪽으로 곧바로 가는 길이 있는 게 이제 제일 좋고요. 어, 예. 예. 생각해보면 <clears throat> 백강전투가 지나고 주류성이 함락되고 아마도 지수신 장군도 어, 계속 버텨서 어, 당나 당군을 에, 몰아내기는 어려웠을 거라고 하는 점을 아마도 알았을 겁니다. 에, 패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당시로서는 일류 장군이었을 텐데 그것을 몰랐을 리가 없죠. 에. 그런데 이제 대의를 어길 수는 없고 버릴 수는 없고 뭐 할 수 없다. 뭐 끝까지 버틴다. 어, 그런 마음 자세로 아마 처연하게 버텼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음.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에, 당시 당나라가 부여융을 이쪽으로 보내서, 에, 신라와 구분되는 형식적인 정권을 유지한다, 뭐 이런 것이었다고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이제 자기들이 지배하고, 어, 형식적인 이제, 예, 괴뢰 정부를 둔다, 뭐 그런 거였다고 하는데, 만약에 그랬으면 어땠을까요? 그래서, 어, 당과의 관계는 뭐 어쨌든 간에, 예, 여기가 이제 신라 영토가 되지 못했었다면, 예, 지금 관점으로 본다면 외세가, 아, 식민지화해서 신라의 삼국통일이 저지되는, 예, 그런 결과이겠지만, 예, 그렇게 해서라도 백제의 이름을 계속 유지하는 게 더 나았을까요? 이렇게 백제의 이름을 유지하다가 결정적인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더 나았을까요? 어땠을까요? <laughs> 알 수 없는 일이죠. <laughs> 음, 역사를, 과거의 역사를 에, 지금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은 매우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에, 하여간 뭐 어려운 문제입니다. 에, 그렇다고 또 우리의 역사라는 개념이 없을 수는 또 없는 거니까요. 예. 음, 제가 뭐 정확하게 에, 학술적으로 검토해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 당시에 에, 백제를 멸망시킨 주역은 뭐 나당연합군이라고는 하지만 당에게 더, 어, 그 이니셔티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 따라서 당이 이 웅진도 독부를 설치하고 어, 신라에게 넘겨주지 않고 자기들이 실, 실효 지배를 하려고 했다는 것은 음, 어쨌든 이해는 됩니다. 자기들이 주도해서 점령을 했으니까. 아, 근데 이제 신라가 아, 그런 당을 상대로 칠 년 전쟁이든가 뭐 하여간 네, 어, 전쟁을 벌여서 어, 당을 몰아내고 어, 그 한반도를 삼한을 통일한 것은 어, 어쨌든 대단한 일이죠. 예, 결코 쉬운 과제가 아니었을 겁니다. 자, 길이 어떻게 되냐? 영 점. 이게 길 같기는 한데 뭐 거의 길이 아니네 이게. 거의, 거의 길이 아니야. 이 길이라고, 이걸 어떻게 길이라고 하겠어 이걸. 저쪽으로 갈 길인가? 예, 저기 위에까지 지금 어, 한번 쭉 올라갔다가 여기 다시 이제 묘순이 바위까지 온 겁니다. 지금 저쪽 남문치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에, 지금 길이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아니면 다시 저쪽으로 또 거슬러 올라가서 길을 찾아야 되는데, 네. 네. 예, 일단 내려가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